您想要什么颜色的？样品，样品，要，要，颜色，颜色，粉红色，粉红色，种，种。
저 손님, 뭘 사려고 두리번거리는 거지? 오늘도 판매 성공을 위해 가서 말을 걸어보자.
자, 오늘도 열심히 중국어 공부 시작해 봅시다. 화장품 매장은 항상 중국인 고객으로 북적대죠. 그러니 먼저 다가가서 물어봅시다. 무엇을 사시려고 하나요? 您想买什么?您想买什么? 라고 하시면 돼요. 想, 뭐뭐 할 생각이십니까? 라는 조동사 뒤에 동사 买를 붙여서 무엇을 살 생각이신가요? 您想买什么? 라고 물어보시면 되죠. 우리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1강에서는 무엇이 필요하세요? 您需要什么? 라고 했죠. 이렇게 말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사시겠어요? 라는 표현 같이 해볼게요. 您想买什么?您想买什么?
您想买什么？
我想买支口红。
코는 입이고 홍은 빨강이잖아. 혹시 입을 빨갛게 해주는 립스틱? 맞나? 샘플을 보고 원하는 색상을 고르시라고 해야겠다.
정확하게 추측하셨네요. 口红은 입을 빨갛게 해주는 바로 립스틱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립스틱 말고 립글로스는 뭐라고 할까요? 바로 唇彩라고 합니다. 唇은 입술, 彩는 색상이라고 해서 입술에 색상을 넣어주는 립글로스는 唇彩라고 해요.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근데 앞에 支는 뭘까요? 바로 양사입니다. 우리 한국어에도 한 병, 한 그릇, 한 잔처럼 병, 그릇, 잔 이런 말들 있죠. 중국어도 이런 양사가 있습니다. 이 支는요, 가늘고 긴 사물을 셀 때 쓰여요.
립스틱이 가늘고 긴 모양이니 립스틱 한 개라고 하시면 一支口红이라고 합니다. 왜 마스카라도 길쭉하잖아요. 그래서 마스카라 한 개라고 하면 一支睫毛膏라고 해요. 립스틱을 사려고 하는 건 알았으니 우리 샘플을 보시고 고르라고 할까요? 샘플은 바로 样品이라고 합니다. 여기 샘플이 있어요. 这里有样品. 립스틱은 색상이 많으니 어떤 색상을 원하는지 물어봅시다. 이 색상은 바로 颜色라고 해요. 어떤 색깔의 것을 원하시나요? 您想要什么颜色的? 라고 하는데요. 想要는 위에서 배운 내용 외에도 두 글자로 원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전체 문장 같이 해볼까요? 여기 샘플이 있습니다. 어떤 색상을 원하세요? 这里有样品。您想要什么颜色的？这里有样品。您想要什么颜色的？
这里有样品，您想要什么颜色的？
我想要粉红色的。
아, 분홍색을 사고 싶구나. 그럼 이 짙은 분홍색은 어떠냐고 물어볼까?
분홍색은 바로 粉红色라고 합니다. 즉, 고객은 분홍색 립스틱이 사고 싶으신 거네요. 이 분홍색 외에도 자주 사는 립스틱 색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렌지색은 橘红色,橘红色. 자주색은 梅子色,梅子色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색상은 어떤지 한번 물어봅시다. 상대방에게 제안, 의견을 물어볼 때 怎么样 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요. 앞에 주어를 쓴 뒤, 그 뒤에 쓰시면 되세요. 怎么样 이게 기억이 안 나신다면 그냥 간단하게 好不好 라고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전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당신 생각에는 您觉得 이런 종류의 색상 这种颜色 어떠한가요? 怎么样 이라고 물을 수 있겠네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 색상은 어떠세요? 您觉得这种颜色怎么样？您觉得这种颜色怎么样？
您觉得这种颜色怎么样？
我觉得有点深。
션? 이건 대체 무슨 말이야? 정말 산 넘어 산이네.
자, 일단 深은 우리 에어쿠션 할 때도 배웠던 深色의 深입니다. 바로 짙다라는 뜻이 되죠. 앞에서 浅色도 배웠는데 그럼 浅는요? 그렇죠. 옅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앞에 有点이라고 했는데 이 有点은 바로 형용사 앞에 쓰여서 불만, 부정의 뉘앙스를 나타냅니다. 我觉得有点深. 즉 색깔이 조금 진한 것 같네요 라고 불만족스러워하고 있는 거죠. 색깔이 짙어서 불만족스러워하니 다른 색을 추천해 주셔야겠죠. 이런 종류는요, 这种呢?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이 呢는요, 뭐뭐는요 라는 뜻으로 뒤에 색상이라는 말을 대신해서 쓴 것이에요. 그래서 만약 당신은요 라고 하신다면 你呢 라고 한답니다. 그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런 종류는요, 这种呢?这种呢?
这种呢？
这个颜色好，我可以看吗？
아오, 좋다. 휴, 이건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칸, 보신다고요? 암요, 당연히 되죠.
이 可以는 정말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뜻은 뭐뭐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라는 뜻으로 허가, 허락의 의미를 나타낼 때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셔도 됩니다. 可以看. 세 개 고르셔도 돼요. 可以选三个 이렇게요. 고객이 봐도 되는지, 즉 허가, 허락을 묻고 있으니 여러분도 대답해 주세요. 됩니다. 가능해요. 可以,可以.
可以。
好，我要买。
<laughs> 오늘도 판매 성공이다.
您想买什么？
我想买支口红。
这里有样品，您想要什么颜色的？
我想要粉红色的。
您觉得这种颜色怎么样？
我觉得有点深。
这种呢？
这个颜色好，我可以看吗？
可以。
好，我要买。
<laughs> 오늘도 판매 성공이다.